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오늘은 이래 뵈도 한번 볼게요. 이래 뵈도 어느 게 맞을까요? 이게 맞을까요? 이게 맞을까요? 빨리 찍어보세요. 맞습니다. 이래 뵈도가 맞죠. 우리는 저번 시간에 이걸 배웠었죠. 나중에 봬요. 이게 맞다고 했죠. 왜냐면 끝날 때는 두 다리로 딱 서서 끝내야지 뭔가 안정감이 있다, 이렇게 배웠어요. 외우는 방식인 거죠. 이게 정통은 아니잖아요, 우리가. 봬요니까 당연히 뵈도죠. 똑같잖아. 그리고 레에서도 이거 애니까 이것도 S 같이 똑같이 가줘야 되는 거죠. <laughs> 표정들이 안 좋지만 이것으로 끝낼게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다시 이어서 하겠습니다. 표정이 너무 안 좋아서요. <laughs> 뵈도는 뭐죠? 보이 어도죠. 보이어도를 줄인 게 뵈도인 겁니다. 이래 뵈도, 이래 보이어도, 이래 보이어도, 이래 보이어도를 한번 빨리 말해보세요. 보이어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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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뵈도죠. 그래서 뵈도입니다. 진짜 안녕.